한번 일 분 안에 한번 찍어 볼게요. 지금 그, 그 선거 조작해 가지고 그 이재명이가 그 대통령 행세하고 있는데 어, 그 밑에 있는 공무원들이 빨리 좀 쓰레기 좀 치워줬으면은 싶어요. 그 뭐 날씨도 좋고 뭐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불쾌하고 어, 지금 뭐 미국한테 개망신 당하고 있는데 그 숫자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. 그 선관위에 올라와 있는 본투표하고 사전투표 보면은 뭐 조작된 거 국민학생이라고 다 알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뭐 이재명이 쓸데없는 소리 하면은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패싱하고, 예. 그 이제 곧 깜빵에 보내야 되니까 교도소나 좀 잘 정비를 어, 해놓기 바랍니다. 예, 만반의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